네, 안녕하세요. 친절한 오약사입니다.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을이 왔음을 주위 사람들의 콧물로 알 수 있다. 알레르기 비염 때문에 가을이 걱정된다면 오메가3를 꾸준히 복용하는 것도 좋은 예방법, 준비책이겠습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 자료에 의하면 1년 중 9월, 10월 두 달 사이 국내 알레르기 비염 환자 수가 제일 많았습니다. 이유는 꽃가루와 일교차로 인해 비강 내 온도와 습도를 조절하는 기능이 떨어져 코의 염증 반응으로 연결되어 흔히 콧물, 재채기, 코막힘이 특징적인 증상입니다. 약국에서 흔히 보는 비염은 과민성 비감염성 비염 중 알레르기 비염입니다. 최근에는 코로나19 증상으로 오해받을 우려가 있으므로 미리미리 예방해야겠습니다. 알레르기 증상으로 대표되는 알레르기 비염, 천식, 아토피 피부염 중 알레르기 비염은 연도별 유병률이 급격히 증가를 보입니다. 특히 0세에서 18세 소아 청소년에서 유병률이 높아 5명 중 1명꼴로 알레르기 비염을 경험합니다. 일단 증상이 이미 생긴 경우 항히스타민제를 복용하거나 코에 뿌리는 스테로이드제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코막힘 증상이 심한 경우에는 추가로 약국에서 판매하는 국소혈관 수축제를 2, 3일 정도 사용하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갑자기 찬 공기에 노출되면 비염이 악화될 수 있으므로 외출 시 마스크를 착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식염수로 콧속을 씻는 것 또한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알레르기 비염의 경우 계절성 비염보다는 계절에 관계없이 나타나는 통년성 비염의 비율이 높았고 지속성, 중등도, 중증 환자의 비율이 높다는 것은 알레르기 비염이 일시적이지 않으며 원활한 일상생활을 위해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에는 알레르기 비염 증상의 원인을 찾아 미리미리 예방하는 식품을 먹는 것도 적극적인 방법으로 추천됩니다. 비염에 특히 좋은 슈퍼푸드 연어나 고등어의 오메가3 지방산이 알레르기 반응을 유발하는 히스타민과 류코트리엔 생성을 감소시키고 염증 반응을 줄여 알레르기 비염 증상을 줄일 수 있습니다. 스웨덴 캐롤린스카 연구소에 따르면 아동기 때 기름진 생선 오메가3를 꾸준히 먹은 아이들은 그렇지 않은 아이들보다 알레르기 비염의 발병 위험이 48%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즉, 오메가3가 풍부한 기름진 생선을 규칙적으로 먹는 것은 알레르기 비염을 원천적으로 막아 발병을 약 절반 정도로 줄이는 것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항상 개인 위생에 철저하며 마스크를 쓰고 소독하는 것이 일상이지만 실내 생활이 길어지면서 환기를 자주 하고 맑고 깨끗한 가을 하늘에 적당한 운동으로 건강관리를 열심히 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친절한 오약사였습니다.